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과 장민호는 아파트 값에 슈퍼카 타고 콘서트장에 모습 드러냈다. 이 슈퍼카 소유한 두 번째 한국 사람, 누구의 차? 이찬원의 재산에 대한 장민호의 폭로가 모두를 놀라게 했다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장 취재진의 보도에 따르면 이찬원과 장민호는 오늘 오전 고가의 슈퍼카를 타고 공연장에 등장해 눈길을 끌었다. 많은 사람들이 둘 중 그 슈퍼카의 주인이 누구인지 궁금해했다. 이찬원은 겸손하고 순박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 그는 한때 슈퍼카를 좋아하지만 겉멋에 돈을 쓰고 싶지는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저 차는 장민호 차인가요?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장민호가 한 자동차 브랜드의 후원을 받은 차라고 밝혔다. 장민호는 브랜드 홍보를 위해 그 차를 이용했다. 돈은 많이 벌지만 장민호와 이찬원은 모두 소박하고 검소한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다. 한편 이찬원이 상황극 중 장민호의 나이를 지적해 웃음을 자아냈다. 뽕숭아학당에서 이찬원은 즉흥 연기에 도전했다. 이날 연기 강사로 등장한 박기웅은 탑파이브의 순발력 테스트를 위해 즉흥 연기를 제안했다. 가장 먼저 연기에 도전한 이찬원은 상견례 상황을 만났다. 박기웅, 이국주, 허경환은 처가 식구들을 연기했고 김지민은 이찬원의 여자친구로 등장했다. 이찬원은 네 시간 지각 설정, 재산 질문 등 시작부터 몰아치는 상황에도 당황하지 않고 빌딩, 건물 하나 갖고 있다. 지민이와 앞으로 생길 자식까지 절대로 고생하지 않을 만큼은 있다고 너스레를 떨었고 마음을 얻기 위해 진또배기도 불렀다. 그러나 이찬원은 영탁이 더 잘생겼다는 박기웅의 말에는 그건 절대 아니다고 단호한 모습을 보여 웃음을 자아냈다. 아버님을 위해 장민호 씨를 소개시켜드릴 수 있다고 너스레를 떤 이찬원은 장민호보다 자신이 나은 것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장민호 씨는 어느 정도 나이가 차있다. 저는 홍기에 있고 장민호 씨는 홍기를 훌쩍 지났다. 나이가 흘러 흘러 범람했다고 장난스럽게 답했다. 이를 들은 장민호는 저 엑스엑스를 이라고 발끈하며 큰 웃음을 선사했다.